Do you believe in God?
I believe there's some explanation for this universe, which you might call God.
당신은 하나님을 믿습니까? 저는 믿습니다. 저는 이 우주에 대한 어떤 설명이 있으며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도 있다고 믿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한때 만약 우리를 지켜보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자신이 그 존재를 가장 먼저 알게 될 사람 중 하나일 것이라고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최근 그는 외계의 한 천체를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으로 암시했으며 그 천체는 성경에서 묘사된 천국의 모습과 놀랍도록 일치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의 주장이 사실일까요? 그리고 나사의 전문가들은 이 신비로운 천체에 대해 무엇을 밝혔을까요? 우리와 함께 이 모든 신비를 풀어보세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으로 믿고 있는 유명한 장소, 아렌델의 비밀을 밝혀보겠습니다. 밝은 샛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사람들이 성경 요한계시록의 유명한 구절을 떠올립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아들은 자신을 우주의 왕으로서 하늘의 보좌를 세운 후 이 칭호로 자신을 직접 밝혔습니다. 하지만 나사의 과학자들, 특히 신앙이 없는 과학자들에게는 이 표현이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그것은 바로 아렌델, 최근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을 통해 발견되어 연구 중인 천상의 신비로운 천체입니다. 이 밝은 천체는 너무도 아름답고 장엄하여 나사의 과학자들은 그것을 샛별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성경에서 유래한 유명한 칭호로 당시 우리가 알고 있던 어떤 것으로도 그 아름다움을 설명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나사의 샛별, 아렌델은 우주만큼이나 오래된 존재로 인터넷에서 큰 화제가 되었으며 일론 머스크와 많은 천문학자들은 이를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라고 자주 언급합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렌델은 지구에 생명이 탄생하기 130억 년 전에 이미 존재했습니다. 이 천체는 우주의 가장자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는 우주가 탄생한 직후 형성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과학자들은 아렌델의 나이가 약 130억 년으로 우주보다 80만 년 정도 젊다고 추정하지만 최근 증거에 따르면 이 샛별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오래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은하계에서 훨씬 더 큰 별들, 즉 떠오르는 태양의 호중에서도 아렌델이 가장 밝은 별로 빛나는 것도 이상해 보인다. 과학자들은 이를 중력 렌즈라고 부릅니다.
이는 중력이 주변의 더 밝은 빛에 힘을 가해 훨씬 더 작은 빛에 길을 내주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는 선라이즈 아크에 있는 다른 별들 대부분보다 훨씬 작은 별의 경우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일론 머스크와 많은 사람들은 아렌델이 우주가 자연스럽게 그 중요성을 암시하는 별이라고 믿습니다. 그들은 아렌델이 너무도 장엄한 천상의 집이기에 우주의 거대한 천체들이 그것이 가장 밝게 빛날 수 있도록 허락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나사는 이 신비로운 천체에 대해 많은 정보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이는 과학계와 종교계, 특히 기독교 공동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아렌델은 우주 속 신성한 장소, 신적 존재가 자신의 창조물을 바라보는 물리적 공간으로 여겨집니다. 그렇기에 일론 머스크의 발언이 큰 화제가 된 것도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2000여 년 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렸던 그 아름다운 별이 바로 아렌델일지도 모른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신앙을 갖지 않은 많은 우주 애호가들에게 이는 역사가 반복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들은 1994년 위클리 월드 뉴스에 실렸던 한 기사를 떠올립니다. 당시 그 기사에서는 나사가 천국을 발견했고 이를 입증하는 이미지까지 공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그 이미지는 조작된 가짜임이 밝혀졌고 이로 인해 종교계는 조롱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제 일론 머스크와 나사의 샛별을 둘러싼 여러 주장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은 비슷한 일이 다시 반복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렌델은 과연 무엇이 다를까요? 이 놀라운 발견의 과학적 사실과 종교적 의미를 깊이 탐구하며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렌델 발견의 길. 2024년 말 이루어진 아렌델의 최근 발견까지의 여정은 수많은 실수와 오해로 얼룩진 90년대 중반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허블 우주망원경은 발사된 지 겨우 5년이 지난 상태였습니다. 1990년에 발사된 이 망원경은 외계 공간의 모습을 정밀하게 촬영하기 위해 설계되었으며 발사 직후부터 1995년 3월 말까지 다양한 성운과 은하들의 아름다운 사진을 포착해 전송했습니다. 과학자들은 허블 망원경이 보내오는 이미지들에 열광했으며 기대감은 커졌고 미래는 밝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해 4월 1일 나사의 전문가들은 허블 우주망원경으로부터 한 장의 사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은 새로운 발견이라기보다는 만우절 장난처럼 느껴졌습니다. 너무도 경이롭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광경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진 속에는 거대한 세 개의 먼지 기둥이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지속된 이 세 개의 구름 기둥이 지나치게 정렬된 모습은 자연적인 우연으로 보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더 기이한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 사진은 너무도 설명하기 어려워 나사 과학자들이 이를 해석하는데 무려 6개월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를 대중에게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그 연구가 마무리될 무렵 공식 발표를 불과 며칠 앞두고 나사의 전문가들은 그 기이한 구름을 창조의 기둥이라고 명명했습니다. 이는 지난 세기의 위대한 기독교 변증가 중 한 명인 찰스 스펄전의 유명한 설교에서 따온 이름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구름 속에서 새로운 별들이 탄생하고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부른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이 마침내 이 신비를 풀어냈다고 확신한 제프 헤스터와 폴 스코엔두 천문학자는 대중에게 그들이 연구한 내용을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들은 애리조나 주립대학교 소속으로 자신들의 연구 결과를 전 세계에 알릴 생각에 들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번 발견이 사람들이 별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그리고 별이 주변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이 사진은 11월 2일 세상에 공개되었고 대중의 반응은 예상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기대했던 반응을 얻었습니다. 사진은 곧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그 아름다움과 신비로운 분위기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매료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부터 상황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창조의 기둥이라는 이름을 붙인 것이 엄청난 실수로 판명되었습니다. 사진 한 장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성경에 언급된 천상의 도성 하늘의 도시의 일부라고 해석했습니다. 게다가 창조의 기둥이라는 표현은 19세기 유명한 설교자가 사용했던 용어였으며 그의 저서는 여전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 유명한 설교자인 찰스 스펄전은 한때 우주를 형성하고 지탱하는 기둥들에 대해 글을 썼으며 이를 신적 창조가 현재도 계속되고 있다는 증거로 해석했습니다. 그런데 나사의 과학자들 역시 우주에서 실제로 관측 가능한 거대한 기둥들을 언급하며 그것들이 별을 형성하는 창조의 능동적인 요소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필요로 했던 증거였습니다.
나사가 우주에서 천국을 발견했다 는 식의 헤드라인이 곳곳에서 등장하며 이 소식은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여러 인터넷 포럼과 언론 매체들은 이 주제를 집중적으로 다루었고, 많은 사람들은 나사가 다음 단계로 천국 탐사를 위해 우주 비행사를 보낼 것이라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아직 달을 넘어선 적이 없었음에도 말입니다. 자신들의 실수를 깨달은 제프 헤스터와 폴 스코엔은 다시 한번 공식 성명을 발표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창조의 기둥이 젊은 별들이 방출하는 에너지를 통해 형성된 가스와 먼지의 자연적인 응집체라는 점을 대중에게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해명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납득하지 않거나 오히려 납득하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더욱 흥미롭게 들리는 이야기를 믿는 편이 훨씬 좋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창조의 기둥이 천국의 도시 일부라는 이야기는 수십 년 동안 이어졌으며 오늘날까지도 여전히 믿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사실 이러한 일이 벌어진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그 전년도에도 천국과 우주에 관한 훨씬 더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해 발렌타인데이를 약 6일 앞두고 당시 유명한 타블로이드 신문이었던 위클리 월드 뉴스는 나사의 허블 우주망원경이 천국을 촬영했다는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해당 기사에는 우주에 떠있는 거대한 백색 도시의 고해상도 이미지가 실려 있었습니다. 이 터무니없는 주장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흥분했고 소식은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다음 날에는 거의 모든 뉴스 매체가 이 이야기를 다루었고 상황이 점점 심각해지자 나사는 결국 공식 성명을 발표해 사진이 조작된 가짜임을 확인해야 했습니다. 추가 조사 결과 신문의 일면을 장식한 사진은 단순한 예술 작품이었으며 허블 우주망원경이 촬영한 배경 이미지에 합성된 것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더 많은 신문을 팔기 위해 만들어진 조작된 기사였던 것입니다. 당시 위클리 월드 뉴스는 과장된 이야기들을 기사로 내보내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들의 대표적인 기사들은 외계인과의 조우, 괴물과 악마의 존재 등에 관한 내용이었으며 천국이 발견됐다 는 이 이야기도 그러한 황당한 이야기들 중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공상과 허구로 여겨졌던 것이 점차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샛별을 찾아서 유명한 허블 우주망원경이 또 한 번 믿기 어려운 이미지를 나사의 천문대에 보내기까지는 20년이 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우주만큼이나 오래되었다고 추정되는 매우 먼 별무리의 사진이었습니다.
이 은하는 지구로부터 130억 광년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는 2016년 허블 우주망원경이 포착한 모습이 곧 약 14억 년 전, 즉 우주가 탄생한 직후의 모습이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나사의 과학자들에게 이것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빅뱅 직후의 우주를 직접 보는 것과 같았고, 그들은 이 고대 은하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은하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 망원경으로 선명한 세부 모습을 포착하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남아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먼 은하가 중력 렌즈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로 인해 은하 뒤에 있는 더 오래된 은하와 별들이 확대되어 더욱 선명하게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즉, 그들은 몇 달 동안 관측해온 은하 너머에 훨씬 더 오래된 은하가 있음을 알게 되었고, 이는 매우 흥미로운 발견이었습니다. 약 한 달 후인 2016년 말, 유명한 물리학자이자 천문학자인 댄코 박사가 새롭게 발견된 은하를 보다 선명하게 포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곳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천체는 파스칼 은하의 밝기와 비슷했습니다. 이 은하는 선라이즈 아크라는 이름이 붙여졌고, 약 3년 후인 2019년 초 나사의 과학자들은 최신 은하 사진을 다시 분석하는 과정에서 더욱 특이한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아주 밝은 빛을 내는 점을 포착했지만 그것이 은하도 아니고 별무리, 성단도 아니라는 점에 의문을 가졌습니다. 아무도 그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확신할 수 없었고, 결국 또 다른 저명한 천문학자인 브라이언 웰치 박사가 이 미스터리한 천체를 연구하는 특별팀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사진을 비교하며 최신 기술을 활용해 빛의 패턴을 분석하려 했습니다. 3년 동안 꾸준히 이 사진들을 연구하며 다양한 필터를 적용해 선라이즈 아크의 색과 본질을 파악하고 그 빛나는 점이 정확히 무엇인지 해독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2년 3월 연구팀은 그 밝은 점이 단 하나의 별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전문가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훨씬 거대한 은하와 수십억 개의 별들 속에서 단 하나의 별이 이토록 밝게 빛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그들은 이 밝은 별을 아렌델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이것은 샛별이라는 의미의 오래된 단어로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의 마지막 책에서 자신을 묘사할 때 사용한 표현이기도 합니다. 사실 천문학자들이 설명하기 어려운 천체를 발견할 때 성경의 용어를 사용하는 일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어 금성은 1세기경 샛별이라는 의미로 명명되었으며, 이는 성경의 이사야서에서 빛을 가져오는 자, 루시퍼로 언급된 존재를 가리키는 데에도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우주에서 가장 오래된 행성으로 알려진 전갈자리 내의 행성은 2003년 메우두셀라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는 성경에서 거의 1000년을 살았다고 알려진 인류 역사상 가장 장수한 인물의 이름입니다. 과학자들은 2023년부터 이듬해까지 추가 연구를 진행했지만 그들의 다음 발견은 기대했던 만큼 흥미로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아렌델의 자연적 기원과 가능한 종말, 2024년 초 Pillars of Creation과 샛별을 발견한 천문학자 브라이언 웰치와 댄 코에게는 기쁨과 슬픔이 공존하는 시기였습니다. 그들은 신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었지만 두 개의 위대한 발견에 기독교 신앙과 관련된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연구를 통해 알아낸 사실은 오히려 아렌델이 실제로 성경에 묘사된 천국이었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자연적 설명은 그들이 두려워했던 사실을 증명했고, 그 가설이 맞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그들은 오히려 마음이 아팠습니다. 간단히 말해 그들의 결론이 사실이라면 아렌델은 현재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만약 아렌델이 실제로 신이 거하는 곳이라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모습 그대로 여전히 빛나고 있을 것입니다. 브라이언과 댄의 연구에 따르면 아렌델과 같은 크기의 별은 형성된 후 100억 년을 넘기지 못하고 거대한 초신성 폭발로 생을 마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우리가 현재 보고 있는 아렌델의 모습은 130억 년 전의 과거 모습이며 그 빛이 우리에게 도달하는 데 걸린 시간이 바로 130억 년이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아렌델의 크기와 빛의 특성을 분석한 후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빅뱅 이후 10억 년이 차에 되지 않은 시점, 거대한 먼지와 가스 구름이 응집하며 작은 성운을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의 가스구름은 대부분 수소로 이루어져 있었으며 수소는 당시 우주에서 가장 단순하고 풍부한 원소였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중력의 힘이 수소구름의 일부를 강하게 끌어당기면서 거대한 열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거대한 덩어리가 점점 더 커지면서 가장 안쪽 부분이 강한 압력을 받아 온도가 점점 상승했습니다. 결국 이 압력이 충분히 커지자 핵융합 반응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핵융합 반응에서는 수소 원자가 서로 충돌하며 헬륨 원자로 변환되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빛을 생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렌델이 탄생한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샛별은 훨씬 큰 성운의 중심에 있는 작은 뜨거운 기체 덩어리였습니다. 핵융합이 수백만 년 동안 계속되면서 아렌델은 점점 더 커지고 뜨거워지고 밝아졌습니다. 핵융합에서 나오는 에너지는 별을 압축하려는 중력에 맞서게 되어 아렌델이 균형을 이루며 완전히 성장한 천체로 안정되었습니다. 우리의 태양과 달리 아렌델은 안정되기 전에 훨씬 더 큰 크기로 성장했습니다. 이는 아렌델이 매우 짧은 수명을 가졌을 것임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큰 별들은 작은 별들보다 연료를 훨씬 빠르게 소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노란 태양과 달리 아렌델은 파란색을 띠고 있었으며 이는 그와 비슷한 크기의 대부분의 별에서 볼 수 있는 일반적인 색입니다. 아렌델이 우주에서 찍힌 사진에서 붉은색으로 보이는 것은 빛의 파장이 우리에게 도달하기 전에 긴 거리를 지나면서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5억 년이 지난 후 가까운 거리에서 또 다른 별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새로운 천체는 일반적으로 동반성으로 알려져 있으며 아렌델보다 훨씬 작고 차가운 별이었습니다. 이 별은 태양과 크기와 색이 비슷했으며 평균적인 행성처럼 아렌델을 100만 년 이상 돌고 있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동반성은 아렌델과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교환하면서 가스와 먼지의 큰 원반을 형성했고 그 원반은 천천히 동반성으로 나선형으로 흡수되었습니다. 동반성이 더 많은 물질을 흡수할수록 점점 더 커졌고 결국 스스로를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 거대해졌습니다. 하지만 동반성이 아렌델보다 더 많은 물질을 흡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만으로는 아렌델이 오래 지속될 수 없었습니다. 아렌델은 이제 살아있는 상태를 유지할 가스를 거의 다 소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단 300만 년 만에 아렌델은 중심부에서 수소가 소진되어 중력에 의해 붕괴되기 시작했습니다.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평소보다 훨씬 더 뜨겁게 되면서 별은 헬륨, 탄소, 산소와 같은 더 무거운 원소들을 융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원소들도 훨씬 더 빨리 소진되었고 더 이상 별을 유지할 물질이 없어진 아렌델은 외부층의 무게를 지탱할 수 없게 되어 급격히 붕괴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초신성으로 알려진 대폭발이 일어나면서 막대한 양의 에너지가 방출되어 동반성의 외부층을 일부 벗겨냈습니다. 두 별 사이에 충분한 거리가 있었기에 동반성은 살아남을 수 있었지만 자체적으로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동반성은 더 높은 속도로 회전하기 시작했고 증가한 중력으로 주변의 먼지 덩어리가 그 주위에 모였습니다. 수백만 년에 걸쳐 아렌델에서 나온 별의 잔해 덩어리가 점차 더 큰 천체들로 뭉쳐져 동반성 주위를 돌며 새로운 태양계와 행성, 위성들이 형성되었습니다. 아렌델의 나머지 잔해는 우주를 떠돌며 다른 큰 천체들의 중력에 의해 포획되어 우주 곳곳에 있는 다른 행성들과 별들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이 거대한 폭발은 우주를 가로지르며 다양한 행성들의 기초가 되는 원소들을 퍼뜨렸습니다. 이렇게 우주 곳곳에 생명에 필요한 원소들이 퍼졌습니다. 별은 태어나고 빛을 내며 죽어가며 그 뒤에 모든 생명체를 구성하는 생명의 기초가 되는 물질을 남깁니다. 우리는 지구에서 생명이 시작되기 전에 존재했던 수많은 별들과 마찬가지로 아렌델이 자신을 희생하여 우리가 여기 있을 수 있게 해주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생명을 가능하게 만드는 물질들이 아렌델의 파괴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 호흡하는 산소부터 모든 생물의 물질을 구성하는 탄소까지 아렌델의 존재의 결과는 어디에나 존재합니다. 아렌델은 너무나 장엄한 별이었기에 모든 이들이 천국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가까이에서 그것은 어떻게 보일까요? 천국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보자. 이 별에 대해 배우면서 우리는 상상력을 자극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믿음과 과학이 하나로 합쳐질 수 있게 해주는 몇 안 되는 자연적인 존재 중 하나입니다. 아렌델을 가까이서 잠깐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법 같은 느낌이 듭니다. 비록 그것이 우리 태양계에서 가장 먼 별이지만 그것이 내는 단 하나의 빛은 수십억 개의 별들이 뭉쳐서 내는 빛과 거의 맞먹을 정도입니다. 또한 우리가 오늘 보는 그 모습이 정확히 1300억 년 전의 모습이라는 사실은 마치 시간의 시작에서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는 많은 종교인들이 개인적인 삶에서 하나님을 보는 방식과도 비슷합니다. 전체 은하가 중력 렌즈 역할을 하여 이 별이 수많은 별들이 모여내는 빛처럼 밝게 빛나는 것처럼 보이는 사실은 마치 신성한 개입처럼 느껴지며 모든 창조물을 그들의 창조주의 보좌와 거처로 향하게 만듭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과학적인 관점에서도 놀라운 점들이 많습니다. 첫째, 아렌델은 거대한 B형 별로, 이는 우리 태양보다 훨씬 뜨겁고 크고 밝다는 의미입니다. 아렌델의 표면 온도는 적어도 태양의 4배 이상이고 밝기는 적어도 100만 배 더 밝습니다. 중력 렌즈 효과가 없다면 우리 태양은 훨씬 작은 기형주계열 별로 아렌델보다 훨씬 차갑습니다. 태양은 46억 년 전에 형성되었지만 아렌델은 우주가 아직 매우 젊었을 때 형성되었습니다. 다른 천체들의 확대 효과가 없었다면 아무도 아렌델이 존재했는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확대 효과 덕분에 아렌델의 빛은 4만 배 이상 증폭되어 주변의 은하들만큼이나 밝게 빛났습니다. 많은 이들이 궁금해합니다. 만약 아렌델이 진정으로 신성한 존재라면 그것은 가까이서 어떻게 보일까요? 하나, 만약 그것이 신성하다면 천국은 정의상 영원한 창조주의 영원한 거처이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여전히 존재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우리가 그곳에 가는 기술이 있다 해도 우리 태양계의 어떤 것보다 훨씬 더 큰 중력이 그 근처에 있는 모든 것을 압도할 것이기 때문에 가까운 시점에서 그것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는 것은 거의 불가능할 것입니다. 성경에서 천국을 어떻게 묘사하는지에 대해 말하자면 그것은 투명한 금으로 된 거리들이 있는 물리적인 천체 도시입니다. 엔트로피의 법칙이 존재하지 않는 곳입니다. 이 효과로 인해 죽음과 질병의 원리가 이 세계에서는 존재할 수 없으며 요한계시록은 천체 도시가 우주에 있지 않고 지구로 내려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살아있는 아침별 그리스도는 그의 창조물 위에 왕으로서 살고 다스리며 그의 영광이 너무 밝아서 태양을 대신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은 이를 믿지 않지만 일론 머스크에 따르면 아렌델은 이 현실로 우리를 인도하는 별입니다. 많은 천문학자들이 천국을 실현시킨 별로 기억하는 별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아렌델은 진정한 천국의 그림자일까요? 아니면 그저 광활한 우주 속에 또 하나의 죽은 별일까요? 아래 댓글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을 잊지 마세요. 또한 화면에 나오는 다음 비디오를 클릭해보세요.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